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. 오늘 방송 주제는요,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건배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최초로 공개합니다. 이제 십일월 말인데 벌써 송년회, 망년회 많이들 하고 계시죠? 십일월 한 달이 이제 그렇게 지나고 나면 십이월 달은 뭐 말할 것 없이 여기저기 술자리가 이어질 것이고, 그리고 건배들 많이 하실 겁니다. 일월까지 이어지죠. 그러면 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건배사를 어떻게 말하면 그 인기를 끌고 인상에 오래 남을 것이냐, 이거 전전긍긍하게 되지요. 그래서 제가 작년 이맘때 건배사 하는 요령을 동영상을 세 편이나 올렸었어요. 그 세 편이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세 편의 그 누적된 조회수가 약 이십팔만 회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뿐만 아니고요, 작년 십이월 그리고 올 일월까지 유튜브에서 건배사를 조회하면은 영광스럽게도 저의 것이 일, 이, 삼 등이 다 나타나는 그런 일까지도 있었습니다. 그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건배사라고 하는 것은 구호, 우리가 구호에다가 중점을 두는데 건배 구호에서 삼행시 또는 사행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드렸죠. 그러면 건배사, 즉 스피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제가 이 동영상 마지막에 이렇게 링크 해 놓을 테니까 그것을 보시면 됩니다. 그걸 보면은 어떻게 스피치 하는 것이 좋은지를 아는데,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건배를 할 때 실제로는 삼행시, 사행시를 많이 쓰죠. 그래서 이천이십 년, 즉 경자년을 가지고 어떻게 삼행시 또는 사행시를 하면 좋을지, 이것을 제가 정말 <laughs> 궁리를 해가지고 오늘 공개를 하는 겁니다. 필요한 분들은 활용하시면은 나름대로 건배사 할 때 건배구호가 인상 깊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천이십 년은 경자년이에요. 경자년을 가지고 삼행시를 만들게요. 예를 들어서 경 하면은 경사스러운 한 해 됩시다. 자, 자랑스러운 한 해 됩시다. 년, 연중 내내 대박 나세요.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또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또 하나, 경, 경제사정 좋아지고, 자, 자기는 물론 자식들도 잘 되고, 연, 연중 내내 대박 나세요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또는 연중 내내 행복하세요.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경자년을 가지고 말을 만들어서 멋지게 건배 구호를 외치면 됩니다. 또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? 경, 경제사정 좋아지고, 자, 자리 영전하고, 연, 연중 내내 행복하세요. 이렇게 해서 자를 자리 영전하고 연결시켜서 직장인의 건배사를 할 수도 있겠죠.
그 밖에 제가 또 만들어낸 몇 가지를 계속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 경, 경쟁사 물리치고, 자, 자신감 갖고, 년, 연중 목표 조기 달성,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회사 내에서 지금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면은 이런 구호를 경자년에 빗대서 건배 구호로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은요, 이천이십 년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 가지고 건배 구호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예컨대 기독교 신자라면 이 이쁘게 천, 천사같이 삽시다. 그러니까 이 천이 그죠. 이쁘게 천사같이 삽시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이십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십계명 지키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이러면 기독교 신자들이 건배사로서는 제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는요, 아주 자리가 뭐랄까요, 개인적이고, 어, 그야말로 어떤 말이라도 할 수 있는 흉어물 없는 자리라면은 이런 유머러스 하달까요? 조금은 좀, 에, 수준이 낮은 그러나 즐거운 건배구를 이천이십 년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 알려드릴게요. 이, 천, 예, 이쁘게 천사같이 삽시다. 여기까지는 아까 하고 똑같죠. 그리고 나머지 이십, 이, 이놈 저놈, 그 다음에 십, 십은 여기서 방송용으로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하여간 열 더하기 여덟 그 욕을 하면서 <laughs> 그, 그걸 하면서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붙여서 얘기하면은 이천이십 이쁘게 천사같이 삽시다. 이, 이놈 저놈 십 욕하지 마시고, 이렇게 건배사를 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에, 한바탕 웃게 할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은 이영이영도 되잖아요. 그래서 이영이영을 가지고, 어, 건배 구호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이영, 이영광 오래도록, 이영이죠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영, 이 순간 영원히. 다시 말해서 이 영광 오래도록, 이 순간 영원히, 이것으로 이영이영이 되죠. 또 하나 이영이영 하면은 이 우정 영원히, 이 추억 영원히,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어떻습니까? 이렇게 해서 경자년 이천이십 이영이영 가지고 구호를 만들어서 오늘 최초 공개합니다. 제 딴에는 이거를 강의 출장 다니면서 아주 그냥 골머리 아프게 만들어냈는데 여러분이 볼 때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여러분 나름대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가지고 좋은 건배 구호 있으면요, 생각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셔서 우리 다 함께 공유하죠. 아무쪼록 금년 송년회 망년회 멋지게 보내시고 어디서 스피치 하실 때, 건배사 하실 때 인기를 모으는 그런 건배사 하시기 바랍니다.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